자, 오늘은 서양의 자연주의 문학 있죠. 에밀 졸라, 모파상을 중심으로 한 자연주의 문학, 그죠? 자연주의 문학의 특징은 뭡니까? 적나라한 묘사, 그죠? 객관 묘사, 무위상 무해결, 유전, 피, 섹스. 이쪽이 자연주의 문학의 특징이죠. 자, 그러면 일단 한번 써봅니다. 모파상에, 자, 됐습니까? 비곗덩어리 됐죠? 비곗덩어리 이렇게 살찐 창부를 풍자한 말이죠. 자, 비곗덩어리 됐습니까? 작가는 누굽니까? 모파상. 1850년에서 1893년이면 모파상 1850년에서 1893년이면 43살이죠. 43살 삶을 사는 모파상이죠. 마지막에 좀 여성 편력으로 인한 그 당시에서는 고칠 수 없었던 매독으로 숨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죽기 한두 해 전부터 그 매독균이 뇌에도 퍼지는 바람에 극심한 정신착란 이상 이렇게 해서 침대에 발작이 일어나기 전에 자기를 묶어 놓아라. 그래서 말년을 좀 비참하게 보낸 자연주의 대표작이죠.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목걸이, 진주 목걸이라는 작품 있죠. 그죠? 파티에 가기 위해서 친구한테 진주 목걸이를 빌려서 갔는데 그걸 잃어버렸어. 그걸 잃어버려서 그 진주 목걸이를 갖기 위해서 10년 동안 청소, 온갖 청소부 같은 온갖 잡일을 다 하면서 10년 뒤에 여러분 알죠? 그 진주 목걸이를 사서 친구한테 갖다 주니까 내가 전에 너한테 빌려준 그 진주 목걸이는 가짜였는데 하는 그 장면이죠. 그게 그러니까 어떤 그 적나라한 어떤 서민들의 삶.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주의와 <clears throat> 이게 비슷할 수 있지만 사실주의보다 더 적나라하고 무위상 무해결, 이게 자연주의 문학의 특징이죠. 자, 일단 조금 써봅니다. 됐습니까?
짓눌려가 아니고 그냥 눌려네. 소총의 무게에 눌려. 맞습니까? 자주 눈에 띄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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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까? 띄었는데, 됐죠? 그 다음 뭐야? 자, 여기까지 됐죠? 뭡니까? 소총의 무게에 눌려 허리를 펴지 못하는 징집병들의 모습이 자주 눈에 띄었는데 그들은 본래 유순한 사람들로서 연금으로 조용하게 살던 사람들이었다. 자, 원문하고 맞나? 소총의 무게에 눌려 허리를 펴지 못한 징집병들의 모습이 자주 눈에 띄었는데 그들은 본래 유순한 사람들로서 연금으로 조용하게 살던 사람들이었다. 됐습니까? 그 첫 부분이죠. 그죠? 1870년, 그죠? 1870년 보불 전쟁이라는 거, 그죠? 프랑스와 독일 사이의 싸움이죠. 1870년 보불 전쟁, 그죠? 정확하게 하면 프랑스와 독일이 아니고 프랑스와 프로이센이죠. 프로이센의 비스마르크가 통일해서 독일을 그 연합국가가 독일을 나중에 통일된 연합국가가 독일이 되니까, 그죠? 1870년 보불 전쟁이죠. 프랑스와 간단하게 독일의 싸움이죠.
자, 뭡니까? 모파상은 프랑스 사람이니까 프랑스 마을로 이제 독일군이 들어오기 전에, 1차 대전 이전에 독일군이 들어오기 전의 모습이죠. 소총의 무게에 눌려 허리를 펴지 못하는 징집병 프랑스 병들이죠. 프랑스 병들의 모습이 자주 눈에 거리에 보였다. 그렇지만 그들은 뭡니까? 본래 유순한 사람들로서 전쟁과는 아무리 상관없이 그냥 연금으로 조용하게 살던 사람들이었다. 어떤 그 전쟁의 공포가 들어오기 전에 거리의 모습, 그죠? 소총의 무게에 눌려 어떤 그 패잔병이죠. 프로이센이 그 뭡니까? 싸움 하나는 아주 그 기가 막히게 하는 나라였죠. 프로이센이, 그죠? 그 뭡니까? 세일러문, 그 일본의 만화 그 세일러문이라는 만화가 있었죠. 그죠? 그 왜 세일러문의 만화가 있었죠. 그 요 뒤에 옷이 이렇잖아. 그죠? 요렇게 해서 요런 옷을 입고 있죠. 요런 옷. 그죠? 그 해군 군복이죠. 우리나라도 70년, 80년대 여학생들 요렇게 뒤에 해군 모습으로 어떤 요런 군복 같은 모습으로 옷을 많이 입고 다녔죠. 그 세일러문. 이게 뭡니까? 고등학교, 중학교의 어떤 그 반장, 한조, 이런 게 군대의 한 분대처럼 그대로 전시에 나갈 수 있는, 그죠? 그래서 옛날 고등학교 모자는 요렇게, 그죠? 그 일본군처럼 요렇게 입에 요렇게 끼는 모자가 안 떨어지기 위해서 그런 거. 나도 그 뭡니까? 70년대 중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이렇게 목총을 메고 연병장을 활보하고, 그리고 1년에 한 번쯤은 그 시내 거리를, 그죠? 소총을 메고 흰 장갑을 끼고 쫙 고등학생들이 교련복, 군복을 입고 쫙 행군을 하니까 일단 보기는 멋있지. 그죠? 그러니까 버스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그런 게 생각이 납니다. 그죠? 일주일에 한 번씩 고등학생들이 소총을 메고 학교 운동장을 연병장 삼아 뛰었죠. 그리고 여학생들은 소총 대신에 여기에다가 의료 구급함을 메고 부상자들을 치료하는 그런 훈련을 받고 그랬죠. 자, 그게 어떤 프로이센의 형태가 남아있다 이 말이죠. 이런 그 해군 군복의 형태가. 됐습니까? 자, 들어오기 전의 모습이죠. 잠깐 이 본문이 중요한 거지. 모파상의 비곗덩어리, 그죠? 소총의 무게에 눌려 허리를 펴지 못하는 프랑스 징집병들의 모습이 자주 눈에 띄었는데 그들은 본래 유순한 사람들로서 전쟁과는 관계없는 사람들이었다. 막연히 전쟁에 끌려와서 어떤 그냥 고개를 내미는 순간, 이때도 참호전이 유행하죠. 여기부터 1차 대전까지 참호전, 참호를 빠르고 고개를 내밀면 그대로 소총 또 기관총이 날아와서 이렇게 죽는 현상. 그게 참호전이죠. 그리고 징집병들 모습이 자주 눈에 띄었는데 그들은 본래 유순한 사람들로서 전쟁과는 관계없다가 전쟁에 나와서 그냥 허무하게 죽어버리는, 그죠?
무위상 무해결, 적나라한 표현, 전쟁에 대한, 나중에 전쟁의 어떤 하나의 희생양으로서 이 비계덩어리 창부가 희생이 되죠. 연금으로서 조용하게 살던 사람들이었다. 여기 제일 첫머리죠. 모파상, 그죠? 비계덩어리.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조금 읽어주겠습니다. 자, 요 다음의 모습이죠. 자, 요 다음의 모습. 날씨가 비가 안 오고 아주 몹시 가물고 부여 먼지 또 이런 게 많고 이러니까 좀 재채기 이런 게 많이. 자, 요 다음의 모습이죠. 얼마 후 도시 위로, 아까 이 도시 위로 깊은 정적과 공포에 질린, 그죠? 뭐 자연주의 묘사라고 볼 수도 있죠. 그죠? 깊은 정적과 공포에 질린 고요한 기다림이 찾아왔다. 도시의 모습, 깊은 정적과 공포에 질린 고요한 기다림이 찾아, 사실주의로 볼 수도 있죠. 여기까지는 구분이 안 되지. 그죠? 장사에 길들여진 장사에 길들여 나약해진 많은 배불뚝이, 배가 부른 부르주아들은 고기를 굽는 쇠꼬챙이나 집안에 있는 고기 굽는 쇠꼬챙이나 커다란 부엌칼을 무기로 간주하지는 않을까. 누가? 독일군이 겁을 내면서 정복자들을, 독일군이죠. 정복자들을 불안스러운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다. 약간 자연주의 색채가 납니까? 다시, 얼마 후 도시 위로 깊은 정적과 공포에 질린 고요한 기다림이 찾아왔다. 그런 걸 좀 이렇게 연상을 해봐야 되죠. 장사에 길들여 나약해진 많은 배불뚝이 부르주아들은, 여기에 사실주의보다 더 적나라하다 그렇게까지 이야기 못하겠지만 배불뚝이 부르주아들은 고기를 굽는 쇠꼬챙이나 커다란 부엌칼을 무기로 간주하지는 않을까. 누가? 적들이 <coughs> 겁을 내면서 정복자들을 불안스러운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 어떤 그 깊은 정적과 불안에 떠는 적나라한 묘사, 이런 느낌 조금은 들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방금 읽은 게 한 중간쯤이죠. 비교적 이게 단편 소설이니까 아까 그 방금 읽은 게 중간쯤이고, 자, 그냥 거의 마지막이죠. 아, 이게 소설이 마지막이죠. 마지막. 됐습니까? 누구 하나 그녀를 쳐다보거나, 그녀는 비계덩어리를 이야기하죠. 그녀를 쳐다보거나 생각해주는 사람은 없었다.
그녀를 희생시키고 나서, 자, 설명을 좀 이따 합니다. 그녀를 희생시키고 나서 이젠 더럽고 쓸모없는 물건처럼 그녀를 내던져버린 이 점잖은 무리들의 멸시 속에 자기 자신이 빠져 있음을 느꼈다. 비계덩어리는 여전히 울고 있었다. 이따금 억누르지 못하고 터져나오는 흐느낌이 노랫가락과 노랫가락 사이에서 들려오곤 했다. 그렇습니까? 자, 프랑스가 이쪽이고 독일은 이쪽 좀 오른쪽에 있죠. 그죠? 유럽 지도에서 말이에요. 그죠? 독일, 폴란드 이쪽으로 가고 이쪽 프랑스죠. 프랑스 해협 건너면 영국이니까. 그죠? 프랑스와 독일 사이에 이쪽 겹치는 부분이 있죠. 이런 독일이 점령한 지역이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마차를 타고 프랑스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걸 관통해서 이렇게 지나가야 돼. 근데 이 중간 검문역에서 독일군의 검문에 걸리죠. 이 마차를 탄 이 안에 한 10명 정도가 마차를 타고 있습니다. 뭐 장사꾼, 그 다음 배불뚝이 부르주아, 그 다음에 수녀도 둘이나 타고 있죠. 수녀 둘, 그 다음에 프랑스 애국주의자, 나중에 프랑스 애국가를 부리는 그 사람하고 비계덩어리하고 모두 한 10명이 타고 있습니다. 뭐 귀족도 타고 있고 귀족 부인도 타고 있고 이렇게 10명이 마차를 타고 이 점령지를 통과해서 이쪽 목적지, 프랑스의 목적지 마을로 가야 되는데 여기 중간에서 검문을 당하죠. 여기서. 그래서 독일군 프로이센 장교한테 검문을 당합니다. 전부 일단 내려야 돼. 검문 당하기 전에 이 비계덩어리 이 여자가 집에서 구운 따뜻한 빵도 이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뭐 그런 대로 재밌게 갑니다. 가다가 이 검문에 걸립니다. 프로이센 장교가. 근데 검문에 걸려서 무조건 다 내리라 그래. 이 10명이 다 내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독일군 장교가 비계덩어리를 원하는 거지. 하룻밤 자기를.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 본디 뭐 그런 여자 같으니까 하룻밤 가서 처음에는 그런 소리 안 하다가 점점 그렇게 가서 자라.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하죠. 근데 결정적인 것은 수녀 둘이 그런 어떤 그 무사히 통과할 수 있다면 그런 행위도 뜻이 바르다면은 하나님도 용서해 줄 것이다. 이런 수녀의 말이 결정적으로 비계덩어리가 하는 수 없이 희생을 하는 거죠. 희생. 아까 여기 나오죠. 그녀를 희생시켜놔서 스스로 희생을 해서 다음날 다시 뭡니까? 허가증을 얻어서 이 마을을 떠나게 되죠. 떠나는데 그 다음부터 이 떠나는 순간부터 마차 안에서 수근거리는 소리가 들리죠. 아니, 본디 저런 여자니까 뭐 프로이센 장교하고 오히려 뭐 즐겼을 거야, 좋았을 거야 하면서 이렇게 수근거리는 허리끈을 떠면서 비계덩어리가 눈물을 흘리는 게 이 소설의 마지막 장면이죠. 됐습니까? 자, 그럼 다시 한번 읽어줍니다. 마지막 장면. 누구 하나 그녀를 쳐다보거나 생각해주는 사람은 없었다.
그녀를 희생시키고 나서 이젠 더럽고 쓸모없는 물건처럼 그녀를 내던져버린 이 점잖은 무리들의 멸시 속에 현실사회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쓴 거죠. 이 점잖은 무리들의 멸시 속에 자기 자신이 빠져 있음을 느꼈다. 누가? 비계덩어리가. 비계덩어리는 여전히 울고 있었다. 마지막 장면입니다. 이따금 억누르지 못하고 터져나오는 흐느낌이 헉 하면서 우는 흐느낌이 노랫가락과 노랫가락 사이에서 프랑스 영원하라 하는 그 프랑스 애국가를 부르는 이 마차에 탄 남자 하나죠. 이 남자도 비계덩어리를 좀 원하고 있었지만, 그죠? 노랫가락과 프랑스 애국가 사이에서 비계덩어리의 흐느낌, 노랫가락과 노랫가락 사이에서 들려오곤 했다. 1880년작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1880년작이면 1880년이면은 뭡니까? 모파상이 30살 때 쓴 거죠. 1870년에 실제 모파상이 이 보벌 전쟁에 20살 때 전쟁에 참전했다고 그래요. 20살 때. 그 경험을 1880년 30살 때 10년 뒤에 썼는 게 비계덩어리죠. 그리고 자연주의 대표작이고 또 그 목걸이보다 오히려 이 작품이 낫다 그렇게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 비계덩어리 뭡니까? 서양 자연주의의 맛을, 그죠? 조금이나 느낄 수 있으면 되는 거죠. 어떤 그 모파상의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적나라한 현실 묘사를 했나? 유사한 사람들로서 연금으로 살던 전쟁과는 전혀 관계없는 사람들, 그죠? 총 한 방에 그냥 쓰러져 가는 사람들, 그죠? 그 뭡니까? 레마르크의 서부전선 이상 없다. 그거하고도 그거는 사실주의 작품이지만은, 그죠? 그 이쪽에 프랑스의 인세군과 뭡니까? 독일의 구두수성공이 왜 싸워야 하나, 그죠? 그 반전주의까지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그 적나라한 전쟁에 대한 묘사죠. 그죠? 그죠? 무이상 무해결, 그죠? 이상도 없고 해결도 없이 전쟁은 끊임없이 해결되는 속에서 인간의 희생이 되고, 그죠? 그 비계덩어리를 통한 어떤 적나라한 모습을 묘사하려고 모파상 나름대로, 그죠? 객관적으로 스스로 슬프다 이런 건 없어야 된다 이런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이렇게 나타내려고 한 거죠. 모파상. 됐습니까? 자, 그럼 자, 요것만 한 번 더 읽고 요거 맞춰보죠. 어떤 그런 게 조금이라도 느껴지는지. 자, 요거 첫 부분이지만 비계덩어리에서도 그런 어떤 창부의 모습을 연상시킬 수가 있죠. 또 이 제목 자체가 적나라한 제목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자, 요거 한번 읽어보고 그런 맛이 좀 느껴지면은 사실 저 별 차이 없는데 모파상이 무엇을 하려고 했는데 혹시 자, 첫머리에 오히려 마지막 부분에 거기 더 나타나 있지만은 썼으니까 요거 한번 읽어봅니다. 요거 읽고 자, 맞히면 되죠.
소총의 무게에 눌려, 그죠? M1, 내가 훈련병 때는 M1을 이렇게 M16 말고 M1을 이렇게 매는 게 아주 무겁습니다. 그 전에 그러니까 더 무겁겠지. 그죠? 1차 대전 때 M1 이거보다는 소총의 무게에 눌려 허리를 펴지 못하는 그 어떤 가녀린 징집병, 어린 징집병들, 그죠? 뭐 자기도 20살이었으니까, 우리나라 나이에 하면 19살이니까 징집병들의 모습이 자주 눈에 띄었는데 거리에 공포감이 들어오기 전에 그들은 본래 유순한 사람들로서, 그죠? 유순하다고 이렇게 쓴 자체가 어떤 그 다음에 공포와 정적에 눌린 어떤 그 다음 단계가 들어오는 걸 알 수 있죠. 연금만 해도 뭐 말이 부드러운 말 아니야. 돈이니까. 그죠? 연금으로 조용하게 살던 사람들이었다. 그 다음에 정적과 공포, 그 다음에 비계덩어리의 어떤 희생, 적나라한 묘사, 그 다음에 사람들의 그 무서운 그 질시, 멸시가 이어지는 장면. 됐습니까? 자, 모파상의 비계덩어리 단편이니까 자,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세요. 됐습니까?